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사성어 사면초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 혹시 네 방향에서 모두 적에게 둘러싸여 절망적인 상황을 겪어본 적 있으신가요? 바로 그런 상황을 표현한 말이 사면초가입니다. 그럼 이 고사성어가 어디서 유래했는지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때는 기원전 이백이 년 중국 대륙에서는 한나라의 유방과 초나라의 항우가 패권을 두고 치열하게 싸우고 있었어요. 이 이야기는 두 사람이 마지막으로 맞붙은 해하 전투에서 비롯됩니다. 항우는 초나라의 왕으로 강력한 군대를 이끌고 있었죠. 하지만 해하 전투에서 한나라의 유방과 그의 명장 한신이 초나라 군대를 철저히 포위했습니다. 항우의 군대는 점점 약해지고 식량도 바닥났습니다. 그리고 결국 항우는 사방에서 적군에게 둘러싸이게 되었어요. 이때 한신은 기막힌 계책을 냅니다. 포위망 너머에서 초나라의 고향 노래를 부르게 한 거예요. 적군들이 부르는 익숙한 고향 노래를 들은 초나라 병사들은 고향을 그리워하며 사기가 꺾였습니다. 우리 초나라가 이미 망했나? 이제 끝인가? 초나라 군사들은 싸울 의지를 잃고 점점 흩어졌습니다. 이 상황이 바로 초가, 즉 초나라의 노래입니다. 항우는 이 광경을 보고 절망했습니다. 자신의 군대는 사방에서 포위되고 병사들은 떠나고 희망이 없는 상태였죠. 항우는 결국 싸움에서 패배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으며 생을 마감합니다. 이처럼 사면초가는 사방에서 적에게 둘러싸여 절망적인 상황을 뜻하게 되었습니다. 현대에는 단순히 전쟁뿐 아니라 모든 일이 꼬여 해결책이 없는 상태를 비유적으로 표현할 때도 사용되죠. 그러니 여러분, 혹시 사면초가 같은 상황에 처하더라도 끝까지 희망을 잃지 말고 돌파구를 찾아보세요. 오늘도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